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그냥 제 사심을 담아서 그냥 영상을 핑계로 너무나도 이 차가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 앞에 있는 이름만 들어도 상남자의, 네, 그 남자의 가슴에 불씨를 태우는 바로 험머의 H2 SUT 차량입니다. 네, 일단 H2 중에서도 뒤에 픽업으로 되어 있는, 네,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 차량인 바로 이 차량, 네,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2005년식 모델의, 네, 직수입이에요. 네, 국내에는 10년에 들어왔고요. 주행거리 14만 킬로 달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험머 H2 SUT 차량입니다. 네, 일단 정확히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실 건데요. 제가 작아 보여요. 그쵸? 차 옆에 서 있는데 제가 작아 보일 만큼 정말 엄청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앞부분의 그릴만 봐도 험머라는 이름. 네, 그러고 이 차량 그냥 지나가다가 봐도 어린애들도 뛰어와서 사진을 찍어요. 그만큼 정말 국내에서 보기 힘든 엄청난 차량인데요. 네, 거기에 또 색상도 지금 약간, 네, SUV다운 모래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금색이라고 해도 될 것 같고 약간 은색 같기도 하고 좀 이제 요 차만의 매력이 있는 색상입니다. 네, 일단 높이, 엄청난 높이와 엄청난 크기, 네, 군용으로 개발이 됐던 차량에서 민간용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네, 일단 군용의 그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있는데요. 확실히 제가 보기에는 진짜 그냥 뭐 한편의 좀비 영화에서 타고 다녀도 될 만한 <laughs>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옆부분으로 봤을 때 일단 휠 한번 보십시오. 네, 다른 거 없습니다. 휠 크기가 큰 게 아니고 타이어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네, 진짜 엄청난 크기야. 이 휠 베이스 안에 지금 이 쇼버 올라가 있는 모습 보시면은 엄청난 크기가 나오죠. 네, 딱 봐도 그냥 누가 봐도 지나가다 봐도 한 번 더 뒤돌아서 쳐다볼 만한, 네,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높기 때문에 이 사이드 스텝 달려있는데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요 차만으로 커스텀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오르내리기 편하게 이렇게 파이프 형식으로 거기에 발받침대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진짜 정말 존재감 하나는 최고인 차량이죠. 네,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뒤에 적재함이, 네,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SUT, 네, 말 그대로 스포츠 유틸리티 트럭인데요. 네, 뒤에 부분이 이렇게 픽업 트럭처럼 뚫려 있어가지고 뭐 짐 싣고 하실 때 제가 보기엔 짐 실는 것보다 그냥 이것도 디자인의 하나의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그냥 딱 좀 요 차에 딱 캠핑카 끌고 가면은 인싸가 될 것 같아요. 어딜 가든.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 스페어 타이어도 껴져 있는데요. 그 위로 이렇게 번호판까지 달려 있죠. 네, 요런 부분들도 하나의 그냥 디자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뒤에 걸 여는 방법. 네, 일단은 저희도 이 여는 거 어려웠었는데 처음에 몰랐는데, 네, 이렇게 뒤에 일단 스페어 타이어가 열립니다. 네, 조심조심 닫지 않게. 예, 다 열고 나서, 네, 일반적인 네, 픽업 트럭을 열듯이 살살, 네, 기스나면 안 되니까. 네. <laughs> 네, 이렇게 열리는데요. 너무 높아서 일단 앉아서 석양을 보고 싶어서 이렇게 뛰어 올리려고 해도 이 계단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엄청난 높이와 그 약간 좀 여기 딱 보면은 그냥 미군들이 여기에 총 들고 하나씩 앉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네, 일단 제 사심이 너무 듬뿍듬뿍 담긴 그런 리뷰죠. 네, 엄청난 차량입니다. 진짜 한 번쯤은, 남자라면 한 번쯤은 소유해보고 싶은 바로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따 닫을게요. 네, 살살 조심조심 다뤄야 되니까요. <laughs> 네, 일단 외관 관리라고 얘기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관리는 최고입니다. 네, 정말 깨끗하게, 네, 2005년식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냥 신차 같은 그런 컨디션까지 유지하고 있는데요. 엄청난 크기의 요 험머 차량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진짜 정말 시야도 깡패고 제가 봤을 땐 진짜 군용다운 느낌과 거기에 또 요 차만의 그냥 특징적인 모습들이 같이 살려져 있는데요. 일단은 시동을 드디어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 요 차량, 네, 일단 문 닫고요. 네, 일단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네, 가솔린 차량에 6000cc V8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출력보다는 이 차량은 토크에 중점을 둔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등판 능력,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오지를 다니거나 진짜 험로를 다닐 때 어떤 돌이든 다 뛰어넘을 만한 그 정도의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진 벌써 박력 있는 이 사운드 엄청나죠? 네, 일단 이 차량 너무 높아서 올라오는데 지금 정대리 지금 거의 벌 서는 듯이 손 들고 있어요. 힘들죠? 네, 너무 높죠? 네, 발판 그냥 살짝 올라오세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지금까지 거의 사이드 스텝을 밟아보질 않았어요. 그 이유가 혹시나 부셔질까봐. 이 차는 제가 안심하고 밟을 정도로 정말 탄탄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옵션들 뭐 제가 이 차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옵션 설명드리기가 애매하긴 한데 그냥 눈으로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요거는 그냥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 감성들, 네, 일단 핸들 보시면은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H2 이 마크가 그냥 딱 뭔가 그냥 누가 봐도 멋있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계기판에 200km까지는 써 있는데 200km 저게 의미가 있을까요? 네, 큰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렇게 큰 차체에 썬루프가 <laughs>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죠. 네, 일단은 옆으로 크기가 엄청나요. 썬루프 크기가. 제가 보기엔 요거 열면 개방감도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함부로 못 만지겠어요. 괜히 고장났다가 나보고 사라고 할까봐. <laughs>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일단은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대리가 좋아하는 저 나침판 기능, 네, 컴퍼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다 달려 있어요. 지금 다 싸제로 다 넣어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말 이 거의 송풍구가 거의 그냥 웬만한 탁상용 선풍기 크기예요. <laughs> 엄청난 크기예요. 네, 그 정도 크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으로 보시면은 CD 플레이어 기능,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요쪽이 제일 중요한 이 험머의 사륜구동 시스템들, 네, 사륜구동 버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륜구동 하이, 뭐 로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제가 안 만져볼게요. 무서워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에어컨은 지금 여기가 이거 dual full auto네요. 네, 에어컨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쪽에 시거잭 들어가 있고, 요게 뭘까요, 이게? 네, 뭔가 좀 비상깜, 이거 뭐죠? 모르겠어요. 비상깜빡일까? 아닐까? 비상깜빡이 위에 있어요. 비상깜빡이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어제는 네, 엄청난 그런 매력적인 모습과 기어는 보세요. 지금 거의 비행기 이륙하듯이 그냥 이렇게 따라락 이게, 아, 진짜 진짜 끝판왕이네요, 감성 쪽에서는. 네, 이렇게 그냥 정말 그냥 제가 보이는 옵션만 설명드렸어요. 저도 이 차에 대해 모르지만 너무나도 제 사심을 담아서 그냥 영상 찍는다는 이름하에 그냥 한번 시동이라도 걸어보고 엑셀을 밟아보자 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만큼 남성의 마음을 울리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앞자리에서 그냥 전체적으로 옵션 설명이 아니라 그냥 보여드렸죠. 네, 근데 이 차량 뒷자리도 있어요. 뒷자리 공간 얼마나 나오는지 뒤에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습니다. 일단은 뒷자리 공간, 네, 무릎 공간 뭐 당연히 넉넉하고요. 머리 공간도 당연히 충분합니다. 네, 근데 뒤에 시트가 더 뒤로 눕혀지지 않는 거 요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요 차량은 제가 보기에는 뭐 장거리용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정말 감성적으로 좀 자신만의, 네, 그 flex를 느낄 수 있는, 네, 이 차를 flex 할 수 있는데, 자신 flex는 좀 그런가요? flex라는 단어가 좀 잘못됐나요? 어쨌든 자신만의 뭔가 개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다른 데 없어요. 사람 많은 데 끌고 가셔야 돼요. 그쵸? <laughs> 네. 그리고 뒤에 견인고리 있었던 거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말씀드렸었죠? 네, 견인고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정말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 요게 캠핑 트레일러 끌고 다니세요. 네, 어디든 끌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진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지금 모니터 이렇게 뒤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도 뒤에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열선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네, 일단 제 꿈의 차입니다. 네, 남자라면 한 번쯤 보면서 와 소리가 나올 만한, 지나가다 보면은 진짜 카메라를 들이댈 만한 그런 이 험머 차량 실내 한번 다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총평, 아니 총평을 제가 하기도 애매해요. 네, 나가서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쪽에 말고 이쪽으로. 네, 지금 본닛 열었습니다. 네, 본네트가 요렇게 열려요. 일단은 이 엄청나게 거대한 이 엔진룸과 그리고 엔진 소리 한번 바로 들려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은 정비를 하기 위해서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난 크기와 엄청난 존재감을 자랑한데요. 정대리 잠깐, 잠깐 끊고 저랑 이거 본네트 닫는 거 같이 도와주세요. <laughs> 네, 이거 혼자 못 닫겠어, 무서워. 정말 엄청난 존재감의 바로 이 험머의 H2 차량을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정말 그냥 인터넷에서만 보던, 영화에서만 보던 그 엄청난 차량을 제가 직접 앉아보고 시동까지 걸어보았는데 정말 너무나도 매력적이에요. 근데 이 차량 지금 뭐 저희가 사심을 담아서 찍긴 했지만 금액도 생각보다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제가 봤을 때 금액이 조금 비쌀 수도 있지만 요 정도의, 네, 자신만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금액으로서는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금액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게 있으셔도 저도 모르지만 인터넷 한번 서칭해 보세요. <laughs> 네, 혹시라도 구매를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차량에 대한 정보를 더 이제 성능 기록부에 대한 건 알려드리시면 더 많이 드리지 못해요. 저도 모르니까. 그렇지만 정말 차량 구매만큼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힘내라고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저희 정말 지금까지 이렇게 발전한 것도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특이한 차량들, 요런 차량들 들어오면은 바로바로 저희가 섭외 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